네, 예, 고성국 칼럼입니다. 네, 오늘은 이 칼럼을 어, 세 개로 나눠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고성국 칼럼 첫 번째는 한덕수 사십육 퍼센트라는 이 지지율이 갖는 의미입니다. <clears throat> 아시아투데이가 매주 월요일 한국여론평판연구소와 손잡고 발표하는 여론조사가 오늘 아시아투데이 아침 실렸습니다. 이 조사에 따르면 한덕수 권한대행 직무수행평가 긍정 사십육입니다. 이 사십육이라는 지지율은 일주일 전에 비해서 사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clears throat> 이 사십육 퍼센트라는 지지율이요. 이 아시아투데이의 같은 조사에서 이 삼자 대결 조사를 한 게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재명이는 거의 변하지 않고 사십이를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재명이가 사십이 정도의 고정 지지를 갖고 있다는 뜻인데 한덕수는 사십육입니다. 지금 당장 이재명과 한덕수가 일 대일 맞짱 떠서 대선 치르면 한덕수가 이긴다는 뜻입니다. 또 이 사십육 퍼센트는 이 기성 언론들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조사하지 않거나 조사해도 발표하지 않은, 그래서 여론조사상 실종돼버린 석 달 전에 윤석열 대통령 마지막 지지율과 비슷합니다. 기성 언론은 발표하지 않았지만 그 후에도 저희 아시아투데이나 고성국티비에서는 계속 대통령 지지율 조사를 해서 발표를 했는데 그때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이를 계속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요. 그 지지율과 같은 숫자인 사십육 퍼센트가 한덕수 대행 직무수행 긍정평가로 다시 나타난 겁니다. 저는 로데이터로 비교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지금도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수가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지지를 보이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덕수에 대한 긍정평가, 서울과 영남이 과반 이상입니다. 서울에서 과반 이상 넘었다는 것도 매우 중요한 수치입니다. 서울에서 한덕수 지지율이 과반이 넘었어요. 절반 이상이 한덕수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영남은 매우 높죠. 그럼 호남은 어떨까요? 전북 출신 호남 출신 한덕수에 대한 호남의 지지율은 이십팔로 기록됐습니다. 낮은 숫자는 절대로 아니죠. 어, 함께 조사한 다른 수치도 잠깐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를 했더니 김문수가 삼십일, 홍준표가 이십삼, 한동훈이 안철수도 수치를 말씀드려야 되나요? 뭐 안철수 팔 같은 거 말씀드려야 돼요? 네, 그냥 뺄게요. 네, 김문수 삼십일, 홍준표 이십삼. 근데 이 오늘 발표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 조사는 이겁니다. 예. 한덕수와 국민의힘 후보가 합치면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재명 세워놓고 한덕수 세워놓고 국민의힘 세워놓고 그리고 조사를 하면 되죠. 일단 한덕수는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는 것을 전제로 그렇게 하니까 이재명 사십이, 한덕수 이십오, 김문수 십삼. 또 이재명 사십이, 한덕수 이십오, 홍준표 십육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한덕수 따로 나가고 국민의힘 따로 나갈 경우에 이런 정도의 분포를 보이는데 이재명은 사십이로 변함이 없고 한덕수도 이십오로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김문수냐 홍준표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죠. 그러면 결국 우리가 자유파 이 단일화를 지금 생각하면서 움직이는 것 아닙니까? 국민의힘도 그렇게 한덕수도 그렇게 움직이면 국민의힘과 한덕수가 하나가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움직인다는 뜻이니까 이 두 표를 합치면 어떻게 되냐? 이재명 사십이 대 삼십팔이에요. 뭐 김문수가 나섰을 때, 홍준표가 나섰을 때는 이재명 사십이 대 사십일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최종 후보는 한덕수일 가능성이 많죠. 한덕수가 더 높으니까.
그래서 이 아시아투데이는 이렇게 분석합니다. 이재명은 어떤 경우에도 사십이, 사십삼을 넘지 못한다. 그리고 한덕수와 국민의힘은 합치면 사십 전후까지 올라간다. 따라서 오차 범위 안이 된다. 많은 기성 언론, 족벌 언론들이 뭐 이재명이가 워낙 앞서가고 있어서 게임이 안 되는 것처럼 보도하는데, 이거는 우리 국민들, 자유파 국민들에게 해봤자 안 된다고 하는 패배감, 패배주의를 만연시키기 위한 의도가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아시아투데이 조사를 보면 한덕수와 국민의힘 후보가 단일화를 하는 순간 이재명과 오차범위 내 접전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되고 있잖아요. 따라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단일화는 플러스 알파를 갖고 온다고 얘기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덕수가 이십오고 김문수가 십육이라고 하면, 아, 김문수가 십삼 여기에서는 그럼 합치면 삼십팔이지만 단일화에 따른 시너지 효과가 더 생겨서 이게 삼십팔이 사십오가 될 수 있다는 게, 그게 단일화의 예술이라는 거예요. 그런 점들을 감안하면 결국 이번 대선의 승부는 지금 고정시켜 놓고 이재명이냐 누구냐가 아니라 우리 자유파가 국민의힘 후보 선출하고 한덕수 포함해서 또 자유통일당이나 황교안 대표까지 포함한 자유파 전체의 빅텐트를 어떻게 잘 관리해서 시너지를 최대한 이끌어내면서 컨벤션 이펙트를 최대화하면서 자유파 단일 후보로 만들어낼 거냐에 승부가 달려 있다는 겁니다. 단순 산술로만 하더라도 한덕수와 국민의힘 후보가 합치면 이재명과 오차범위 안에 혼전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단일화의 예술처럼 플러스 알파를 얼마를 더 갖고 올지 모를 어, 폭발력이 있는 사안인데, 이것을 제대로 관리한다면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다는 의미를 이 오늘 여론조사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시아투데이는 여기에 착목해서 사설을 이렇게 썼습니다. 한덕수 플러스 국힘 후보 경쟁력 충분하다는 여론조사 결과다. 예, 그러면서 역대 대선에서 두 가지 단일화가 대세론을 꺾었던 사례를 얘기합니다.
단일화로 몇 년간 대세를 구가해 오던 그 대세 후보를 꺾어버린 두 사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가 이천이 년 노무현 때입니다. 그때는 이회창 대세론이 워낙 거셌어요. 이회창 대세론이 거의 한 칠, 팔 년간 계속되고 있을 때입니다. 김대중이한테 질 때도 대세론을 구가하다가 졌고, 김대중이한테 진 다음에도 여전히 이회창 대세였어요. 근데 그 대세가 어떻게 꺾였냐? 대선 한 달 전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노무현 정몽준 단일화로 꺾였어요. 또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전까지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이재명이가 앞서가니 어쩌니 저쩌니 했던 그 선거를 막판에 뒤집어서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로 이긴 것은 대선 불과 육 일 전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단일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세론도 단일화 앞에서는 맥을 못 춘다. 이게 우리 대선 역사의 구체적인 경험이다. 이것을 아시아투데이가 사설로 썼습니다. 한덕수 사십육 퍼센트라고 하는 이 지지율이 갖는 정책 함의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